하나님 말씀 에스겔 이십 장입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칠 년 오월 십일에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었노라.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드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그들의 거하는 이방인의 목전에서 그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목전에서 더럽히지 않으려 하여 행하였음이로라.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인하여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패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인하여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의 위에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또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보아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어지지 아니하였었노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쫓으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그러나 그 자손이 내게 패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인하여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쫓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내 분을 그들의 위에 쏟으며 내 노를 그들에게 이루리라 하였으나 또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열방 중에 해치리라 하였었나니 또 내가 그들에게 선치 못한 율례와 능히 살게 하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열조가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너희가 또 너희 아들로 화제를 삼아 예물로 드려 오늘날까지 우상들로 스스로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단정코 다스릴지라.
너희를 인도하여 열국 광야에 이르러 거기서 너희를 대면하여 국문하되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고 이후에도 그리하려무나마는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열국 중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 흩어진 열방 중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열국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거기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을 인하여 스스로 미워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남방 산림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의 가운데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멸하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가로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 여정부터 남유다의 지금 망하는 시기까지 지난 일들을 회상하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는지 기억해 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짓게 하시지요. 오늘 한 가지 우리가 새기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세 번이나 반복하여 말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인하여 삶을 얻을 율례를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그런데 너희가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준행치 아니하고 그 규례를 멸시하고 업신여겼다는 탄식을 하나님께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혜의 마음으로 조금만이라도 돌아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멍에가 아닙니다. 우리를 위하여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 계명을 지켜 살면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게 되고 정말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생들은 그 계명을 멍에라고 짐이라고 느끼고 싫어하는 참으로 미련함이 있습니다. 새벽마다 말씀을 마음에 새겨 기도하시는 가운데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구원임을 그 말씀을 지켜 살아가며 철저히 깨닫는 가운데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붙들려서 일생을 사는 가장 존귀하고 보배로운 말씀의 사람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